네, 안녕하세요. 진리를 전달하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원래 이제 제가 어, 오늘 내일 뭐 며칠간에 걸쳐서 소위 말하는 그 저주, 재앙, 그 다음에 그 응답 뭐 이런 것에 대한 그 체험적 원리, 제 간증이죠. 그걸 이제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했는데, 오늘 기도하는, 기도하고 이제 그 몇 가지 것들이 제 뇌리에 남아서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어 이걸 찍습니다. 오늘 참 옛날에 제가 기억하기로 지금부터 한 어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하는 그 <laughs> 제정신 없는 목사들이 많이 있었어요. 주로 이제 침례교 목사들 중에 그런 자들이 많았는데요. 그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미국에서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건 아닌데, 나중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뭐 부흥회 같은 데를 참석해 보면 어 일반적으로는 얘기를 잘 안 하는데 그때만, 벌써 그때만 해도. 그런데 개중에 이제 제정신이 아닌 목사들이 있어가지고 침례교 목사들이 뭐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막 들면 어 여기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밖에 없네 뭐 이러면서 구원의 확신을 못 가지면 구원 못 받는 것처럼 <laughs> 아유 그런 얘기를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구원에 대해서 그따구 소리 하는 목사들이 많지 않죠. 그거는요, 자기 자신도 이미 저주받고, 왜냐하면 진리를 뒤바꾸잖아요. 그러면 에이 뭐 내가 진리를 모르고 바꿨는데 그러기 때문에 지옥이야. 물론 이제 지옥은 그 뭐야 심판의 부활 이후에 가게 되는 것이 지옥이지만, 그러나 그 중간에 하데스라고 하는 곳에 가요. 그 하데스를 영어로 번역할 땐 헬 이렇게 번역하고 우리는 지옥 이렇게 번역하죠. 그런데 하데스는 지옥은 아니죠. 중간 기착지지. <laughs> 그래서 일명 음부라고 불리는 곳, 음부도 하데스예요. 그래서 음부라고 불리는 곳에 가는데 거기에 대한 고통을 예수께서도 설명하셨고 또 아브라함도 설명하고 부자와 어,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에서도 설명이 나오죠. 물 한 방울이 없어서 막 찍어달라고 그러고. 오케이. 그러면 그런 거짓 목사들, 가짜 목사들이 참 많았는데, 이 많은 가짜 목사들이 그때는 뭐 구원의 확신이라는 게 마치 무슨 굉장히 중요한 진짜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 믿음 있습니까? 뭐, 네, 믿음 있습니다. 그러면 믿습니까? 또 묻고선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묻고 뭐 이짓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잘 몰랐죠. 그 이 성경의 말씀에 대해서. 그래서 그렇지만 상식적으로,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구원, 구속사, 구원 이런 건 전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어우 미안해, 아우 확신이 있는데 내가 너를 여기 통과 안 시켜주고야 백이겠니? 통과! <laughs> 이렇게 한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 말이 어불성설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그냥 인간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구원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 교회라도 다니면, 그죠? 교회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믿습니다 이 짓 하면 다 구원받는다는 생각, 구원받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렇다면 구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것이 무슨 필요가 있어? 믿습니다 그러고 확신 있습니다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그거는 왜 그러면 삼, 사십 퍼센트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대답을 못 하느냐면 그 사람들이 정상이지. 하나님께 속한 은혜의 결과를 네, 너와 너 목사 가짜 너와 내가 혼자 생각한다고 돼? 안 되죠. 그러한 거짓 복음을 끊임없이 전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부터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만 해도요, 기도원에 가면 사람들 많이 있었고, 근데 지금 가보세요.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그 순복음, 뭐 저는 이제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그 오산리 기도원인가? 거기를 이제 많이 갔었는데요. 지금 없으니까 그 앞에 돈도 아까운 거야. 그 사람들이 막 헌금도 내고 그래가지고 앞에 불도 떼고 그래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 걷어들였어. 걷어들여가 저 위에 앉으래. 그 위에 안, 또 앉는 사람이 있잖아요, 저처럼. 그러니까 그 사람들 못 앉게 하려고 의자를 막 갖다 놨어. 저주받을 자, 저질들. 아휴. 아버지를 향해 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비록 돈을 안 내더라도 교회라고 하는 곳이 그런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주는 것. 이것이 선행이요, 덕이요, 이것이 구제야. 가짜들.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왜 제가 기도를 하면서 이런 음성을 받게 됐냐면, 얼마 전에 또 가짜가 나타난 거야, 유튜브에. 그것도 아, 뭐 여러분 구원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퀘스천을 붙인 다음에 구원의 확신이란 뭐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의 약장사를 하는 목사들이 아직도 있을까? 그러고선 유튜브에 제목을 쳤더니 이제 자료들이 나왔어요. 근데 하나같이 문제아들. 저는 인간으로 취급도 안 하는 목사들이 그런 주장을 하더라고. 저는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릴 이 영상을 보시면 저런 건 인간도 아니야. 근데 먼저, 먼저 구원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고 갈게요. 성경의 구원의 확신, 내가 가지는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은혜로 넣어서 내가 구원에 이르게 될 거라고 하는 지식이 있는 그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체성이 아들들입니다. 이 아들들은요, 복음의 일꾼, 또 그리스도의 종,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 깨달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결코 버리지 않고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끝날까지 살리라 한 그 말씀의 대상은 아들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 휘오스 투 θείου, 하나님의 자녀. 요건 인간. 휘오스라는 건 인간, 이게 몸을 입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도 몸을 입고 있으시잖아요. 유일하게 하나님의 아들로 천국에 올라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세요. 육체를 입고 부활체로. 그 이후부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된 자들은 바로 그 부활로 다 올라갑니다. 그들은 구원의 확신이 아니라 뭐 확신, 뭐 확신이라는 건 내가 가지는 거잖아. 그냥 구원이 있다고 하는 걸 압니다.
네, 제, 제가 이런 얘기 한다고 좀 용서하십시오. 저는 휴거될 거라고 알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알아요. 성령이 친히 내 영으로 더불어 증거하고 내가 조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며 그것을 깨닫게 하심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바울처럼 끝까지 경계하는 자가 마지막까지 달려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경주를 마칠 때까지 달려가야 하는 그것이 내게 있는 사명이요 일이에요. 그런데 뭘 개돼지가, 아이고, 얘기하지 말고 봅시다 직접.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캡처를 해놨는데 한번 이 개돼지 모양 꼴 좀 한번 봅시다. <laughs> 참, 아유, 별 미친놈들이 다 있어요. 이게 사람, 여러분들 혹시 이런 인간을 목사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죠? 청파교회 김기석이. 저는요, 자, 이제 정체가 나랑 다르기 때문에 저, 저의 내면의 영과 내 영이 다르니까 저 인간이, 제가 그전에는 씨비에스를 좀 봤었어요. 근데 씨비에스 안에 보면 소위 가리키는 프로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선생으로 이 인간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인간이 그때 당시에 시편이라는 걸 강의를 했는데 시편의 첫 구절의 해설을 딱 듣는 순간에 좀 미친놈이구나 그랬어요. 근데 어떻게 저런 게 씨비에스에 나오지? 그때만 해도 씨비에스의 본질을 몰랐을 때입니다. 이거요, 인본, 단순한 인본주의자가 아니라 미친놈이에요. 김기석이. 청파교회. 청파, 청파동 아시죠? <laughs> 이걸 또 칭찬하는 또 가짜가 옛날에 칭찬한다기보다는 그 제가 있던 신학교에 어, 우리 학교 광운대학교 그 교양학부 교수가 있어요. 컴퓨터 이제 컴퓨터를 기초적인 걸 가르쳐야 되니까 그걸 교양학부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억지로 이제 교수 수를 맞춰놓는 거예요. 옛날에 강사로 그걸 뽑아서 시켰거든요. 그 인간이 아, 청파교회 김기석이 목사님 아시네요. 대답도 안 했어요. 난 이미 이 인간이 어떤 종류인지 아니까. 아, 바로 여기서 하는 거야. 잘잘법. 구원받았는지 아닌지 아는 방법. 받았는지 과거. 구원은 과거형이 아니에요. 미래형입니다. 미래. 아이, 가짜들아. 아유, 아유 저런 거를 가지고 두 번째 거 한번 볼게요. 요건 진짜입니다. 이 양반. 나 이 양반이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양반은 진짜라고 보여져. 폴 워셔입니다. 구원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럼요. 아, 이건 정확하게 하는 거예요. 폴 워셔. 구원은요, 내 안에 성령이 내, 내 영으로 더불어 인을 치고 내 안에 거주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 된 것을 증명하는 자들만 구원이 끝까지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이 하나 나타났길래 너무 반갑더라고. 한 일 년 전쯤 했던 거라는데. 그래서 이야, 이거 된 사람은 이래 되는구나. 또 이제 가짜 한 마리 더 볼게요. 이 가짜입니다. 여러분들 이 김학철이 가짜 아시죠? 이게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라고 하는 데 신학대학인데 그거는 썩어서 인본으로 문, 문드러진 학교예요. 그래서 저는 뭐 연세대 나온, 나온 목사니 여자 목사니 남자 목사니 그러면 그냥 상대 안 해요. 미친놈들인데 그걸 상대해서 뭐해. 구원 받았다는 것은, 이것도 과거를 썼죠. 받았다는 것은 야, 이 가짜 귀신아.
근데 씨비에스에는 이런 인간 잘잘 뽑아서 나온 거네. 이런 인간만 데려다 써요. 미친놈이에요. 구원이란 그러면서 이제 집단에는 이런 건 맞겠다. 마음껏 살다가 죽기 직전에 믿고 천국 가고 싶어요. 이걸 반박한다고 자기는 자기가 얘기하는 그 구원이라는 얘기가 맞는 줄 알아, 이 가짜는. 아휴, 아우 나는 이런 이 가짜들이 뭐 솔직히 좀 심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구역질이 나요. 또 봅시다. 구원을 확신했던 방법. 과거죠. 했던 구원을 확신해. 이 인간 어, 얼굴만 봤지 이 인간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미친놈들이에요. 미친놈들. 삼 년 전에 했대. 요즘은 안 하겠지. 미친놈들이요. 아휴, 이런 저질 미친놈들이. 아휴, 여기 이제 내가 이 박영선 목사라는 분은 참 옛날에 이 사람이 이제 송파교회에 있었고 그 옛날에 어 괜찮았어요. 다른 목사들이랑 다른 그런 식의 어, 설교를 했었죠. 근데 요즘 최근에 좀 이상해졌어, 박영선 목사. 여기 이제 미친놈 또 한 마리 나오네. 이게 똑같은 인간이에요. 구원의 확신은 삶의 감격에서. 미친놈, 미친놈. 인본주의자들 <laughs> 구원의 확신이 삶의 감격에서 나옵니까? 여기 보세요. 확실한 구원에는 확신이 따라온다. 여 또 한 미친놈이 또 하나 더 나왔어. 제 정신없는 이 가짜들. 야, 이 가짜들아. 일단 어, 오늘 이제 길게 찍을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만 놓고 이제 갑시다. <laughs> 어이가 없어. 구원의 확신은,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일종의 은혜, 은사예요. 봅시다. 구원은 받았다라는 과거형을 쓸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절대 쓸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아, 진짜 어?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자, 먼저 이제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먼저 하나 들으면서 보면서 이제 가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믿음의 결국, 결국이 뭐예요? 결국이 뭐야? The end, the end of your faith. 내 믿음의 끝, 끝. 죽을 때 끝. 믿음의 결국에 받는단 말이에요. 무엇을? Salvation. 여기 헬라 말로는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소테리안. 받는단 말이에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영혼의 구원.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푸시콘. 푸시콘이 뭐예요? 혼. 혼이 영이에요. 영혼. 그래서 구원을 받을 자에겐 이미 영이, 내 영이 그 안에 살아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푸시콘이 살려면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것이 구원을 얻는다. 푸시콘이 구원을 얻으려면 반드시 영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께서 영으로 거듭난 자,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그러죠. 거듭난 것. 그러면 거듭나는 게 뭐예요? 영이 우리 안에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겁니다. 자, 영이 사는 건 두 개가 있어요. 우리가 영혼, 영 할 때 제가 이거를 그 유명한 목사한테 배우면서 이제 질문한 건 아니고 제가 직접 책을 찾아가지고 제가 네샤마, 네샤마 이 계속 강조하는 게 유일하게 성경에 누구에게만 네샤마를 주냐면 하나님이 바로 아담에게만 줍니다. 가인이나 이런 것들은, 가인과 아벨은 자기 아버지 아담으로 말미암아 네샤마, 영이 사는 그것을 받죠. 그러나 기타, 밑에 있는 기타 가짜들, 육 일째 만든 짐승급 사람들에게는 네샤마가 없어요. 이거를 산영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그 산영의 특징이 뭐냐면 네샤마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이 태어났다, 동물이 태어났다 그러면 푸시케, 헬라말로 푸시케, 이게 그 안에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푸시케라는 헬라어의 이 푸시케라는 이 혼이 생겼지만 거기에 네샤마라고 하는 영이 있는 사람들이 노아의 시대 때까지 그 이후에 모든 사람을 한 혈통으로 만들었다 할 때 그 혈통의 핵심이 그 속 안에 바로 네샤마가 있느냐 없느냐가 따지는 거예요. 네샤마가 없는 사람이랑 결혼한다. 예를 들면 네샤마가 있는 사람이, 영이 있는 사람이 영이 없는 사람이랑 결혼한다. 결혼이 가능한가요? 물론 그 이후에는 노아 시대 이후에는 불가능해요. 그러나 노아 시대 이전에는 가능했습니다. 바로 가인이 에녹성에 가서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여자는 짐승이에요. 네샤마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자손들, 가인의 자손들에게는 네샤마가 없다. 산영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걸 어떤 사람은 산혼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혼적 존재라는 뜻이죠. 오케이. 바로 이 네샤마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계속. 그래서 그 계통, 아담, 셋, 그 계통에 결혼을 해야지 갑자기 느닷없이 악을 행하는 어떤 사람들, 그게 이제 그 어떤 분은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함의 자부, 함의 아내, 얘들이 낳은 사람들이 전부 악의 씨를 가지고 낳아요. 그러면 함의 아내 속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악, 짐승의 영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영이라기보다는 마귀의 영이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바로 함이라고 하는 노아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의 혈통을 하나로 유지하지만 이 자손들이랑 결혼하면, 이방과 결혼한 사람은 이스라엘에서 자손으로 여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자손이 아담부터 시작해서 하와 예수 그리스도까지 연결이 돼야만 비로소 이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기본적 자격을 얻는 자들이에요. 그리고 예수께서 오신 다음에, 그리고 이방인은 예수의 혈통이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담의 혈통이 없잖아요. 그들에게는 살려주는 영, 사, 살려주는 영이 뭐예요? Quickening Spirit. 예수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살림을 받아 그 영이 사는 자들, 하늘로부터 난 자들로 딱 구분이 되면서 바로 이 quickening spirit을 받은 자들, 그 영이 산 자들, 그 quickening spirit이 거주하는 사람들이 아들이 되고, 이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살리고 예수께서 그들을 끝까지, 왜? 창세 전부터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뭘 구원의 확신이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계 말고 이제 그 아담의 가계에서 나오는 네샤마가 있는 그 사람들도 그 영이, 그 영이 살아야 돼요. 그럼 네샤마는 산 건데, 아니, 씨만 있는 거야. 그 자들이 살아야, 그 네샤마가 살아야, 그 네샤마를 살리는 일에 대해서 어디서 얘기를 하냐면, 유일하게 네샤마가 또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에스갈, 에스겔이 그 골짜기에서 뼈다귀를 살릴 때 그때 네샤마를 불어넣습니다. 그 전까지는 전부 루아흐예요. 루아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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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흐. 루아흐라는 건 천기에, 천, 천지 만, 만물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기운이고, 네샤마는 사는, 인간을 살리는 영이에요. 네. 그래서, 그래서 바로 네샤마가 있어도 그 quickening spirit으로 인해서 그 영이 온전하게 제 기능을 하는 사람 영으로 born again, 거듭나지 않으면 영원 구원은 불가능해요. 믿음의 결국. 그래서 그 네샤마가 하나님을 알면서 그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옛날에 노아의 홍수 이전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나, 나타나죠. 에녹과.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죠. 그들이 왜 알게 되냐면 그 속 안에 있는 영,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이 있기 때문이고, 노아 시대 이후는 그 영이 죽은 게 노아 시대 이후에 하나님이 이제 구원의 깊은 아버지의 그 구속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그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고 얘기하시면서 인간은 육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속 안에 있는 네샤마가 살아나야만, 살아나, 네샤마가 영으로 살아나야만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끝까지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의 최후, the end, 끝이 바로 the salvation of your soul. 이 소울이라는 건 푸시케라고, 푸시콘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영이란 뜻과도 같아요. 그래서 실제 이 푸시콘은 여기 보시면 요걸 해석할 때 여기 어, 어, 보이시나? 안 보이나? 아, 보이네요. 여기 보이네. Life, being 이런 말로 쓰이죠. 오케이. 자, 또 하나 봅니다. 뭐라 그랬어요? 구원은. 여기 보죠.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에 굉장히 중요한 장이죠. 육십일 장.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리라. 자기 하나님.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시며.
이 구원의 옷, 이 옷을 입어야 돼. 의의 겉옷을 입어야만 구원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옷은 누구로 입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거예요. 뭘 구원의 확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 날 강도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아, 조심하세요. 뭐 구원의 확신 가져, 갖고 싶으면. 아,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걸. 아, 역시 주님이 구원하셨어. 그리고 뭐 해요? 율법 지키잖아요. 행동으로 열심히 해야지. 막 열심히 하잖아요. 여기 이제 뭐가 나오냐면, 왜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죽을까? 아, 이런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안 받아놨네. 아, 썼지 뭐. 캡처를 못 해놨네요. 캡처를 못 해놨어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무슨 약장사 합니까? 먹어봐. <laughs> 그러면 중증이군. 힘이 벌떡벌떡 솟아. 뭐 그러는 <laughs> 약장수가 있더라고. 먹으면요. 근데 그 약장수가 잡혔거든요. 옛날 옛날 얘기예요. 잡혔는데 이제 뭐 경찰에서 이제 신문을 했겠지 뭐. 당신 왜 거짓말로 그 약장수를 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이 그래도요 뭐 물이에요. 뭐 죽진 않아요. 그걸 사 먹어? 아휴, 약장수 논리. 하, 이 안에는 뭐 산삼의 뿌리를 깔아놓고 뭐 하면서 그 논리로 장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만 우리 교회 오십시오. 그래가지고 교회에 다 구원의 다 확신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끝까지 대충 살다가 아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뭐. 우리 친구놈도 옛날에 그러더라고요. 거짓 선생들 죽습니다. 구원은요 끝까지 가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율법에 속한 자들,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으려는 자들. 그 사람들은 구원의 옷을 입고 의의 겉옷을 못 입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가서 의의 겉옷을 입어줘야 돼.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죄사함을 얻어야지. 그러면 그때부터 아들이 되죠. 근데 그냥 율법으로 열심히 맨날 종교 활동하고 주여 하면서 막 흔들면서 뭐 회개합니다 저를 이러는 사람들, 그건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가면 그 끝에 하나님이 구원, 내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십분의 일만 구원을 얻는 거예요. 쉽지가 않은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제가 이제 이 부로 몇 가지 찍을 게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